오늘은 드디어 고든 램지의 그 유명한 웰링턴을 합니다. 대신 저희는 돼지 안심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들어간 재료는 제일 구하기 힘든 건 바로 이 퍼프 파슬리 생지죠. 냉동으로 파는 건데 지금 해동을 시켜 놓은 거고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소량으로 안 팔기 때문에 인터넷에 검색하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duxelles, 그 duxelle이라고 하죠. 이걸 먼저 버섯을 먼저 갈아 놓을 거예요. duxelle이 이제 그 버섯 간 거, 버섯 페이스트 비슷한 거. 그래서 저희는 이마트에서 요즘 핫한 머시마룬 사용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드셔보신 분들 알겠지만 되게 맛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갈아줄 거거든요. 잘 갈리려나 근데? 자, 갈아줄게요. 옮겨서. 됐다. 씨. 자, 이렇게 곱게 갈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마늘 두 알을 넣을 거예요. 약간의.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소금 간을 후추 하나 있네요. 집에 누구나 있는 타임. 요즘 이거 약간 아파트, 그러니까 집 근처 마당에 다 키우고 있는, 개인 취향이지만 더욱더 구하기 쉬운 로즈마리. 그래서 이거 향이 세니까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이게 사실 그냥 갈면 너무 진짜 안 갈리거든요. 그럴 때는 올리브유를 조금 둘러줘서, 그래서 이 채로 다시 한번 정정합니다. 로즈마리 잎은 다져서 넣으세요. 잘 안 갈리네요, 녹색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이 버섯 페이스트 만들어놨으니 고기를 시어링 해봐야죠. 그래서 고기는 돼지 안심을 쓸 건데, 아, 이거 부산물 좀 손질을 살짝 해야겠네요. 그래서 한 이 정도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근막 같은 것 좀 다 제거를 해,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 이거를 한번 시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을 세게 틀고 그 사이에 이 고기에 간을 할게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팬에 오일을 좀 넉넉히 두르세요. 시어링만 딱 할 거라서 빠르게 마무리 할 겁니다. 자, 가열이 됐으면 팬을 기울여서 넣어줍니다. 기울여서 해야지만 동그란 고기는 전체적으로 색을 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뜨거운 상태일 때 옐로우 머스타드 해 놓으세요. 뭐 whole grain 머스타드 아니면 뭐 그런 것도 상관, 상관없습니다. 머스타드 계열류의 소스를 발라놓으시면 좋습니다. 대신 뜨거울 때 발라야 이렇게 잘 발립니다. 식으면 힘들기 때문에 해놓고 기름을 한번 버리고 올게요. 자, 기름 버린 상태에서 갈아놨던 버섯 불을 켜주시고 올려줍니다. 고기 눌러붙은 부분들을 버섯을 보내면 버섯의 수분이 나오면서 이제 자동으로 deglazing 되거든요. 이 버섯 볶는 시간 진짜 오래 걸려요. 정말 오래 걸려요. 정말 오래 걸려요.
이게 아마 편집을 해서 정말 빨리 끝난 것처럼 보이겠지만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눌러붙은 부분이 생기면 항상 물 살짝 넣어서 긁어주세요. 너무 방치하면 탑니다. 적당히 눌러붙었을 때 물 살짝 넣어서 긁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섞어줘서, 자, 이제 색이 좀 갈색으로 나기 시작하죠. 또 눌러붙은 부분 생기면, 그리고 여기에다가 집에 누구나 있는 이 sherry vinegar, 이거를 반 스푼 정도만 넣어줄게요. 산도는 날려줘야 돼요. 이 웰링턴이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친구입니다. 자, 이제 색이 어느 정도 색이 났으면 여기다가 버터를 한 스푼 정도 넣어서 녹여, 같이 녹여놔줍니다. 자, 그래서 간을 살짝 보고 딱 맞네요. 이제 일 차 실링을 한번 해야죠. 고기랑 이 재료들을 실링하게. 프로슈토, 하몽 상관없습니다. 이런 햄 종류, 버터 페이스트, 딕셀이죠. 정확한 명칭은. 딕셀이 많이 들어가야 모양이 이쁘게 나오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고기를 먼저 올려준 다음에 랩을 살짝 들어 올려서 돌려주신 다음에, 아, 아주 살짝 모자른데? 아주 살짝 모자라니까 한 장만 이쪽이 살짝 모자라가지고 여기만 살짝 감쌀 수 있게 괜찮겠다, 이 정도. 자, 그래서 하시죠. 그럼 이 끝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돌려주시면 이렇게 실린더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런 얇은 바늘로 구멍을 풍풍 뚫어서 안에 공기가 빠져나올 수 있게. 그래서 이 토양 만들었으면 옆을 이 묶인 부분이 랩에 들어올 수 있게 한 번만 감싸주면 이 묶인 부분이 고정이 되거든요. 이 채로 식을 수 있게 냉장고에서 약 사십, 삼십 분 동안 굳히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프 페이스트리를 준비하면 됩니다. 두 장으로 겹쳐서 사용을 할 거예요. 처음에 눌러서 붙여준 다음에 이 뭐라 하지 이걸? <laughs> 밀대 있으시면 밀대 쓰셔도 되고, 없으시면 뭐 이것도 밀대의 일종이니까 조금은 어느 정도 얇게 펴주는 게 중요하긴 해요.
제 생각엔 이 정도 크기면 딱 맞을 것 같거든요. 랩을 먼저 깔아주시고 퍼프를 올려주시고 냉장고에 식혀놨던 고기를 이 끝에 묶인 부분을 살짝 잘라주시고 그래서 고기를 아까처럼 똑같이 돌돌 말아주셔서 딱 맞네요. 옆부분을 살짝 늘려가지고 덮을 수 있게 여기를 묶어 이렇게 좀 옆부분은 손으로 직접 막아줘야 돼요. 음, 그러면 빈틈이 생기기 때문에 똑같이 랩을 좀 여유있게 감싸 놓으신 다음에 랩을 자르시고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고기 자체를. 여기 틈이 있잖아요. 여기에 구멍을 많이 뚫어줘요. 공기가 빠질 수 있게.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이거를 다시 한번 조일게요. 이 상태로 다시 냉장고에서 삼십 분간 굳혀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물망 같은 걸 만들려고 합니다. 똑같이 퍼프를 펴주시고 이런 걸 이제 자를 대고 하는 게 좋아요. 자를 대고 일단 끝에를 다 날릴게요. 일정하게 모양이 들어가 이쁘잖아요. 일 점 오 센티미터는 비고 일 점 오 센티미터 구멍, 그 정도 하-, 하려고 해요. 이 센티미터 정도로 해야지 구멍이 좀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 하고 나면 그물망이 형성이 되죠. 그래서 고기를 가져오겠습니다. 계란 노른자를 준비해야 됩니다. 노른자 하나 가져다가 먼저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이 퍼프를 살짝 늘려서 이 넘는 부분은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똑같이 노른자를 붙인 부분 위주로. 마무리로 우리 말돈 솔트가 어디 갔지? 이 말돈 솔트가 없으시다면 그냥 입자가 큰 소금을 위에 살짝 살짝 이게 이따 먹으면 텍스처도 더 살아납니다. 소금이 간을 하기보다는 되게 이뻐져요. 이렇게 하고 나면. 이채로 백팔십 도에서 삼십 분 동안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때깔이. 자, 이채로 이십 분간 레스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잘라보겠습니다. 매우 떨리네요. 정말 떨립니다.
자, 이제 먹을 수 있게 잘라 보겠습니다. 이 들어오니 사운드 혹시? 이 바삭한 사운드 두 덩어리만 먼저 잘라 볼게요. 잘라서 올려주세요. 자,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이 되네요. 맛이 어떨지. 빵이랑 버섯이랑 다 같이 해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빵의 바삭함과 버섯의 부드러움, 고기의 부드러움 완벽합니다. 아, 오늘 근데 때깔은 좋네요.
고기도 고기인데 포크가 진짜 맛있네요.
음.
어, 이거 진짜 궁금해할 가치가 있어. 고기.
음. 아, 어쨌든 정말 간편하고 누구나 만들 수 있는 포크 웰링턴 집에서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